안녕하세요, 김 부장님.
아, 안녕하세요.
여긴 어딘가요?
여기는 특장집입니다.
어떤 일 때문에 오셨죠?
제 차량 지금 익스탑 올리려고 지금 와 있는데, 지금 특장집들이 전체적으로 바빠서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, 일단 어느 정도 진행됐나 한번 보러 가시죠.
네.
이것들이 이제 대기 중인 차들이에요.
아,
적재한 날개를 다 탈거를 하고 이제 탑이 올라갈 자재들을 이렇게 싸놓고 있는 거죠. 아, 제 차량 예정이 여기 있네요.
차량 종류가 뭔가요?
이거는 2.5톤 카고예요.
잘 나가는 차종인가요?
제가 탑 문의가 많이 있어서 2.5톤은 wing body보다 아무래도 탑이 잘 나갑니다.
아,
차량은 10년식이고 주행거리는 34만 킬로 운행했습니다.
좋은 건가요?
10년식 치고는 적당하게 탔다고 봐야죠. 현재 파란색인데 탑은 하얀색으로 올라갈 거거든요.
네.
그다음에 차가 좀 멍텅구리 같아 보이니까 이제 탑을 올리고 도색집을 가서 하얀색으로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. 외관은 볼 것도 없고 차량 성능도 기본적인 점검은 싹 받아 놓을 겁니다. 이 차량은 이제 한 도색 점검까지 대략 2주에서 3주 정도 걸릴 것 같은데, 그 전에 계약을 하신다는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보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여기, 여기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아주 이쁘게 나올 겁니다. 전화 많이 주세요. 이렇게 완성돼요.
오,
자재 좋은 것은
음. 요렇게 제작되나 보죠?
이렇게 깨져 있으면은 나무 덧대갖고 세팅하는 이것도 기술.
어.